네, 아이씨엔에서 주최하는 행사에 참여하시게 됐다는 게 사실인가요?
국제간호협의회 아이씨엔에서 주최한 Student Assembly는요, 세계 여러 나라의 간호대학생들과 초기 경력 간호사들이 한데 모여서 보건 이슈에 대해서 토론하고 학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자리였습니다. 이번에는 전 세계 백 개국 이상에서 참석을 해주셨고요.
네.
또 핀란드 헬싱키에서 열렸습니다.
오.
이렇게 많이 배려해 주시고 신경 써주시는 교수님들이 열 분이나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인천재능대학교 간호학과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대병원으로만 도는 것보다는 또 여러 병원을 겪으면서 이런 다양한 경험을 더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재능대학교 간호학과 지원 고민하시는 후배님들, 저희 학교에 코이카랑 연계해서 해외 봉사를 나갈 수도 있고 한 학기를 통으로 해외로 나가서 공부할 기회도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재능대학교 꼭 지원해서 내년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